오늘은 골절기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절기는 주로 뼈를 자르거나 냉동된 정육을 자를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 정육 기계 중에 가장 위험한 기계이고 십 년 이상 하신 분 중 안 다치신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위험한 기계입니다. 어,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은 후지에서 나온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주로 갈비집이나 정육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가격을 검색해 보니 신품 가격이 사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됩니다. 요 아래 이 번에 있는 이미지 골절기는 주로 가공업체에서 사용하는데요. 일 번보다 크기가 크고 모터의 알피엠이 높아서 사골처럼 단단한 뼈도 종이처럼 잘 잘립니다. 사용법은 측면에 붙어있는 스위치를 on off 하면 작동되고 꺼집니다. 처음 골절기 사용법을 배울 때 어, 오른손은 고기를 꽉 잡고 왼손은 칼날치기 모양으로 펴서 이렇게 손바닥면을 잡는 법을 배웠습니다. 만약에 다치더라도 어, 손가락 잘리는 것보다 손바닥 면이 다치는 게 훨씬 그나마 다행이니까요. 어, 저도 한 두 번 정도 다쳐봤는데요. 어, 한 번은 손바닥, 한 번은 엄지손가락 한번 다쳐봤습니다. 어, 다치는 유형은 이게 사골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약간씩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게 톱날이 여기에서 찍으면서 이렇게 빵 하고 이렇게 튕겨냅니다. 아까 보여줬던 이 번에 있던 그 큰 골절기는 알피엠이 높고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없이 그냥 잘 잘리는데요. 특히 이런 갈비집이나 정육에서 사용하는 육절기는 이 알피엠이 낮다 보니 이런데 탁 걸리게 되면은 뼈가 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조건 정육이나 뼈를 수평되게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꽉 잡아주시고 왼손, 왼손도 최대한 꽉 잡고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면 톱날이 물면서 이게 탁 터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자르다가 빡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째로 두 번째는 이런 장갑에 실밥이, 실밥이 이렇게 걸려서 들어가서 골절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보호 장비로는 쇠그물 장갑이 있긴 하나 작업 효율이 많이 떨어지고 가격이 비싸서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까지 한 번도 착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일반적인 골절은 잡고 이렇게 자르는 경우도 있고 조금 간격을 맞춰서 자를 때는 이 가이드, 가이드를 이용해서 어, 동일한 크기로 맞출 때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사용하고 난 다음 청소 방법은 어, 이쪽에 클립이 있는데 클립을 밀어서 당기면 쉽게 열립니다. 그리고 위에 레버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 위에 있는 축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톱날이 빠집니다. 톱날을 빼고 또 빼고 청소를 하시고 분해 역순으로 다시 조립하시면 됩니다. 네, 가끔씩 톱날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게 센터가 안 맞아서 그러는데 이쪽 나사를 조정해서 약간 더 밀고 아니면 약간 더 쪼아서 이렇게 수평을 맞추게 되면 톱날이 자동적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골절하다가 아니면 그냥 돌아가는 와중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톱날 교체 시기는 톱날이 이유 없이 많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톱날을 빼서 이렇게 만져다 보면은 약간 균열이 가거나 찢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버리시고 새 걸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조이실 때도 너무 꽉 조이시지 마시고 십 중에 칠에서 팔 정도만 조인다는 생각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어, 고기 기계 중에 제일 위험한 골절기니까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안전에 주의해서 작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